안녕하세요. 두레식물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이쁜 명자나무 오프닝으로 시작해봐요. 여기 나무 보시면 여기 줄기줄기마다 이렇게 꽃이 다 열렸어요. 여기 꽃봉오리도 진짜 이렇게 수없이 많이 열렸어요. 너무 이뻐요. 하얀 꽃도 너무 이쁘죠. 요즘 벚꽃이, 저희는 지역 인천이거든요. 벚꽃이 아직 만발하게 필 정도는 아니고 이제 막 피기 시작해가지고 한 이번 주말에는 진짜 너무 이쁘게 필 것 같아요. 이 명자나무처럼 이렇게 너무 이쁘게 필 것 같아요. 여기 핑크꽃도 보이고요. 너무 색감 너무 이쁘죠? 이 꽃은 복숭아 색깔, 피치 색감이에요. 정말 이뻐요. 이게 동글동글하고 겹꽃이라서 더 이뻐요. 보시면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 이 나무는 노아시 나무예요. 이렇게 봐보세요. 너무 멋지죠? 지금 새순이 나서 너무 싱그러워요. 수형도 멋지고 열매가 정말 이뻐요. 노아시 나무는 이번 여름에 열매 많이 열리면 또 영상에 담을게요. 또 이 나무는 빨간 아주 화려한 색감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또 아래에는 핑크빛. 너무 신기하죠? 오늘도 이쁜 아가들 코노피듐 착한 가격으로 준비했어요. 저 판매 영상 시작할게요. 1번 아이는 우스터 백화입니다. 물 엄청 이쁘게 들었죠? 크기도 좋아요. 시방도 있고요. 색감 진짜 이쁘고 여기서 더 빨갛게 물들어요. 요즘 우스터 백화가 물듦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우스터 백화입니다. 요 아이 가격 10,000원에 드릴게요. 이번 아이는 세레시아눔입니다. 요 아이도 야화를 피는 아이예요. 이 세밀한 이 라인들이 정말 매력적이고 옆 라인은 보라빛으로 이쁘게 물들어요. 아주 통실통실 잘 자랐네요. 이 세레시아눔이 향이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 없으신 분들은 정말 분양받으시면 좋으실 거예요. 가격은 10,000원에 드릴게요.
3번 아이는 빌로브입니다. 이 아이는 귀가 아주 동글동글하고 키가 커요. 그쵸? 지금 탈피 하려고 막 쪽쪽 찢어졌어요. 보니까 기본 2두예요. 그쵸? 갈라져 있는 게 얼굴에 몸에 이제 붙여가지고 지금 네, 탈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라인감도 진하고 그리고 바디감이 정말 이뻐요. 그리고 이렇게 다 몸 전체에 물듦이 있는 아이입니다. 예쁘죠? 옆에도 막 다 찢어졌어요. 이 아이 가격 10,000원에 드릴게요. 4번 아이는 등길랑이에요. 이 아이 크기가 점보 사이즈 정말 좋고요. 얼굴 잘생겼죠? 라인은 빨간색 라인. 아직 터진 곳은 없어요. 탈피 전입니다. 뒷모습도 퉁퉁하고 사이즈 너무 좋아요. 사이즈를 봐드릴게요. 보시면 사이즈 좋죠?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다. 등길랑은 가격 12,000원에 드릴게요. 5번 아이는 하나의 토마시예요. 하나의 토마시 중에 정말 점보 사이즈, 정말 커요 사이즈. 한 3배 정도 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탈피했는데 3두로 배분했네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저기는 배분한 게 아니고 옆에서 새끼가 나왔어요. 하나의 에토마시가 평상시에는 라인을 안 그리는데 거의 탈피하기 전에 이렇게 살짝 그리는 라인도 여기 끝이 놀짱해지면서 라인 그리는 게 정말 이뻐요. 하나의 토마시 가격 10,000원에 드릴게요. 곧 다 배분할 것 같아요. 하나의 토마시는 진한 핑크에 겹꽃을 피는 아이예요. 꽃도 오래가고 참 이쁩니다. 6번 아이는 옥고델룸이에요. 두수가 엄청 많죠. 한 12, 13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곳곳에 다 씨방이 맺힌 묵은둥이입니다. 점박이들이 라인을 만들고 더 이뻐요. 이 아이까지 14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옆 라인 정말 진한 와인빛깔로 이쁘게 물들고요. 너무 이쁘게 화려하게 물들어서 정말 이뻐요. 그리고 야화이고 향기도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 가격 10,000원에 드릴게요.
7번 아이는 보전옥입니다. 보전옥 입술 라인도 이쁘고 얼굴이 정말 커요. 잘 키우시면 이거 2배 정도 더 크게 키울 수 있으세요. 그리고 보전옥의 진한 핑크색 이쁜 꽃 피우는 아이고요. 얼굴 자체가 정말 잘생겼어요. 점박이도 이쁘고요. 보전옥 가격 10,000원에 드릴게요. 8번 아이는 하나구루마입니다. 하나구루마는 적화에 풍차꽃을 피는 아이이고요. 윤감이 아주 좋고요. 그리고 얼굴도 보시면 이런 얼굴이 나와야지. 네, 묵은둥이에요. 크기도 좋아요. 하나구루마 적화 피고 풍차꽃 가격 10,000원에 드릴게요. 9번은 은하입니다. 은하가 보시면 뽀얀 색감에 그리고 라인은 살짝 그렸어요. 은하의 특징은 이 뽀얀 색감에 귀는 지금 짧고요. 이게 보시면 점박이가 또 이쁘고 이 물주머니가 정말 특징이에요. 물주머니 정말 크죠. 그리고 보시면 뒤에까지 귀는 짧은 귀예요. 그리고 백화를 피는 아주 귀한 아이입니다. 이게 터졌어요. 몇 두가 나올까요? 2두겠죠? 은하, 백화, 귀한 꽃을 피는 백화를 피는 은하 가격 10,000원에 드릴게요. 10번 아이는 비카리나툼입니다. 비카리나툼은 대형종으로 크는 아이예요. 보시면 이 어깨 모양의 이 라인이 정말 이뻐요. 굵은 라인이 곳곳에 번져가지고 정말 이쁜 비카리나툼. 비카리나툼도 가격 10,000원에 드릴게요. 비카리나툼 물든 거 이쁜 아이 보여드릴게요. 비카리나툼 정말 이렇게 이쁘게 물들어요. 동글동글하고 이쁘죠? 이게 벌써 터져가지고 신엽이 나왔네요. <laughs> 아이고, 뽀얀 애가 나왔어요. 요 아이가 그 어깨 쪽이 몸집이 커지면서 이렇게 동글동글해지더라고요. 비카리나툼 가격 10,000원에 드릴게요. 11번 아이는 지키입니다. 지키 뽀얀 얼굴에 여기 보시면 물주머니 양쪽에 이렇게 보이시면 볼터치처럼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쁜 핑크색 꽃 피는 아이입니다.
지키 가격 10,000원에 드릴게요. 12번 아이는 협장이에요. 너무 잘생겼죠? 그리고 이 아이는 크기가 또 좋아요. 이 정도 크기입니다. 귀 동그랗고 아주 시원시원하게 깔끔하게 아주 생겼어요. 윤감이 진짜 좋아요. 잘생겼죠? 반듯합니다. 꼭지점도 이뻐요. 이 협장 가격 12,000원에 드릴게요. 13번 아이는 대형 PC 포름이입니다. 이 아이 너무 잘생겼어요. 시방도 있고 얼굴 크기 너무 좋죠. 이렇게 두 아이가 정말 커요. 그리고 물듬이 전체적으로 피멍들듯이 들고 이 라인이 점점 진해져요. 그리고 옆 라인은 이쁘게 보랏빛으로 물든 아이고요. 야화입니다. 가격 10,000원에 드릴게요. 14번 아이는 빌로브입니다. 보시면 귀는 짧아요. 점박이가 유독 띄고 그리고 라인은 빨간색, 좀 핑크빛도 도네요. 시방도 있고 그리고 등길랑이 얼굴을 하고 있어요. 이쁘죠? 뽀얀 바디감이 정말 이뻐요. 퉁퉁하죠? 14번 빌로붐 가격 10,000원에 드릴게요. 15번 아이는 빌로붐이에요. 이 아이는 입술 라인이 또 매력 포인트예요. 핑크 입술 라인을 이렇게 그렸어요. 위아래로. 너무 이쁘죠? 그리고 그린그리한 색감에 내두 분재하면 이쁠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입술 자체가 상냥이처럼 좀 붕어 입술처럼 동글동글하고 너무 이뻐요. 가격 15,000원에 드릴게요. 입술 라인이 점점 더 진해져요. 16번 아이도 빌로붐인데 15번 아이랑 얼굴 거의 비슷한데 색감이 바디감이 얘가 조금 더 그린그린해요. 15번이 더 진하긴 해요. 얼굴 크기는 거의 비슷해요. 저 아이는 거의 동일한 얼굴 크기고 이 아이는 요 두 얼굴이 좀 더 커요. 입술 라인 너무 이쁘죠? 귀여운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가격 15,000원에 드릴게요. 17번 아이는 대형 PC 포름이 백화를 피는 아이예요. 정말 얼굴이 정말 매끈매끈하고 이 무늬며 크기 정말 좋고 옆라인 보랏빛으로 이쁘게 물들고 이 아이는 터짐이 있어요. 이게 이 보랏빛이 여기까지 물들면 정말 이뻐요. 그리고 얼굴이 정말 반딱반딱해요. 백화를 피는 PC 포름이고요. 가격은 15,000원에 드릴게요. 이 아이는 제가 키우는 대형 PC 포름이 백화예요. 저 2두로 시작해서 키웠는데 한 5년 정도 키웠거든요. 정말 이쁘죠? 아주 반딱반딱하고 옆라인 보시면 너무 이뻐요. 그림자 졌네요. 이쪽으로 보여드려야겠다. 이렇게 멋지게 키우시면 됩니다. 동글동글한 큰 얼굴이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 18번 아이는 추홍입니다. 추홍이도 적화를 피는 아이예요. 보시면 뽀얀 색감 바디감이 너무 이쁘죠. 전 이런 색감이 정말 이쁘더라고요. 초록초록도 이쁘지만 이렇게 뽀얀 청순한 색감도 정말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핑크 라인, 진한 핑크 라인이 이게 물 전체적으로 들면 정말 이뻐요. 이쁘죠? 또 여기에 바디감이 뽀얀데 적화까지 피면 정말 화려하고 이뻐요. 추홍이 없으신 분들은 요거 강추드립니다. 가격은 10,000원에 드릴게요. 19번 아이는 오드리입니다. 오드리도 정말 뽀얀 바디감이에요. 정말 색감이 정말 이쁘고요. 그리고 얘는 지금 막 터지고 그랬는데 이 짧은 귀 등기랑 얼굴인데 이렇게 라인을 타고 또 여기 옆라인 보이세요? 이지로 이렇게 갈라지는 라인이 정말 이뻐요. 라인 색감도 너무 이쁘죠. 입술 라인도 진하게 그리고 너무 이쁩니다. 이 오드리도 오늘 또 강추드린 아이예요. 너무 이쁩니다. 이게 퉁실퉁실해요. 보시면 아직 기본 2두인 것 같아요. 여기 갈라져 있는 거 보니까. 오드리 가격 12,000원에 드릴게요.
20번 아이는 자옥입니다. 자옥이도 또 귀한 적화를 피는 아이예요. 또 자옥이는 또 흔치 않거든요. 자옥이는 피부 자체가 깐 달걀처럼 진짜 매끈해요. 이 아이도 정말 반짝거리는 이 바디감에 이 라인이 진하게 진한 핑크색으로 정말 깨끗하게 쫙 그려요. 정말 깔끔한 라인 보여주고 있죠. 진해요. 그리고 옆에는 괜찮아요. 지금 터지는 시기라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자옥이도 흔치 않고 적화를 펴가지고 예, 이거 없으신 분들은 놓치시면 안 돼요. 자옥이는 가격 2만원에 드릴게요. 21번 아이는 피카츄 2두입니다. 윤감 있는 보송보송한 윤감을 자랑하는 피카츄입니다. 귀가 너무 귀엽죠? 꼭지점. 이 아이는 빨간 빛깔이에요. 그쵸? 너무 귀엽네요. 이 아이 어쩜 좋아요? <laughs> 진짜 깨끗하고 반듯해요. 얘는 탈피할 기미를 안 보이는데요? 그쵸? <laughs> 요 피카츄는 가격 15,000원에 드릴게요. 22번 아이는 왕장이에요. 저 개인적으로 왕장이 정말 멋지더라고요. 시원시원하고 진짜 바디감이 진짜 끝장나요. 정말 길쭉하고 대형종이니까 시원시원한 것도 있는데 이 색감도 싱그럽고 이 라인이 빨간 빛깔이 정말 이뻐요. 시원시원하죠? 빨간 빛깔의 라인. 얘는 사이즈를 재봐드릴게요. 2두라 가지고 이렇게 봐드릴게요. 보시면 이 정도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통통하고 아주 좋아요. 아직은 터짐은 없어요. 이 왕장은 가격 2만원에 드릴게요. 23번 아이는 대형 빌로붐이에요. 동그란 귀가 너무 이쁘고 이 라인이 정말 이뻐요. 이 번지듯이 진하게 그린 라인에 번지듯이 이런 라인이 정말 이뻐요. 그리고 이게 물 잘 들이시면 전체적으로 이쁜 보랏빛으로 물드는 아이입니다. 귀 넓고 이쁘죠? 펴졌네요. 이 아이는 몇 두로 배분할까요? 저번에 그 수입 대형 빌로붐 거기에서는 2두, 3두 그렇게 배분했는데 거의 비슷할 거예요. 옆 라인도 너무 이쁘죠? 어머, 벌이 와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laughs> 이 아이 가격 2만원에 드릴게요.
24번 아이는 빌로붐이에요. 근데 동글동글한 귀가 약간의 피카츄 얼굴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꼭지점, 핑크색 꼭지점을 하고 있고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너무 이쁘죠? 씨방도 튼실하게 하나는 달려있네요. 이렇게 봐도 이 라인이며 이 속에서부터 라인이 그려져 있네요. 동글동글한 귀가 너무 이쁩니다. 이 아이는 가격 2만원에 드릴게요. 25번 빌로붐은 이거 큰 포트예요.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귀가 넓적하고 너무 이쁜데요. 그쵸? 이 정도 사이즈 5cm 넘네요. 높이는 5.5 정도 되네요. 보시면 물주머니 정말 실하고 귀가 정말 넓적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빨간 라인으로 물들었는데 여기 각진 쪽으로 이지로 물드는 아이입니다. 요즘에 2지, 3지 막 이런 게 되게 핫하거든요. 이런 이지로 보여주는 아이가 정말 묵은둥이에요. 하나하나 얼굴 모양이 바뀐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가지고 계속 오래오래 키우시면 정말 멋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귀 자체 너무 멋지죠? 이 아이는 가격 15,000원에 드릴게요. 26번 아이 빌로붐인데 이 아이가 형광빛깔의 라인이 정말 이쁜 거예요. 그쵸? 라인 너무 이쁘죠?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그리고 동글동글한 귀도 이쁘고 이 바디감 색깔도 되게 특이해요. 윤감이 보송보송하고요. 너무 이뻐요. 이런 아이가 진짜 흔치 않고 이런 건 진짜 키워보셔야 돼요. 너무 이쁩니다. 이 아이는 또 신엽을 쭉 내밀고 여기는 터졌어요. 2두인 것 같아요. 3두일 수도 있어요. 이 빌로브는 또 제가 강추 드릴게요. 라인감이며 바디감이 정말 이쁜 26번 빌로브 가격 2만원에 드릴게요. 27번 빌로붐도 정말 이뻐요. 이게 보통 핑크 라인도 이쁜데 이렇게 새빨간색 라인이 정말 진하고 정말 이쁘거든요. 그쵸? 이지 모습으로 또 얘도 각진 귀가 너무 이쁜데요.
귀도 넓적하고 동그랗고 너무 이뻐요. 라인 색감이 정말 미쳤어요. 옆모습 봐보세요. 이쁘죠? 요 아이, 요게 귀가 터졌네요. 요 아이는. 잘린 게 아니고 터졌어요. 자연스레. 27번 아이는 가격 15,000원에 드릴게요. 28번 아이는 마우가니 아르메니아쿰. 요 아이 사이즈를 봐드려야 돼요. 정말 커요. 보시면 세로 사이즈가 4cm 정도 되죠. 4cm, 3.9, 4cm 정도 되네요. 시방 있고 튼실하고 와, 말캉말캉 정말 이쁘죠. 마호가니 진짜 말캉말캉하고 젤리 같아서 계속 만지게 돼요. 너무 이쁩니다. 요 아이 가격 10,000원에 드릴게요. 29번 아이는 정말 얼큰이 진짜 눈깔사탕만한 도원입니다. 도원이 핑크색 꽃 피는 아이이고요. 잘생겼죠? 퉁퉁 퉁실퉁실하고 너무 잘생겼어요. 요 아이는 가격 12,000원에 드릴게요. 30번 아이는 소인의 화가입니다. 라인 진하고 아주 얼굴은 작지만 물주머니도 실하고 너무 이쁜 소인의 화가. 이 아이는 가격 30,000원에 드릴게요. 라인이 정말 진해요. 선명하고 이쁘죠? 31번 아이는 몽키 마스크예요. 라인감 동글동글 얼굴, 속에 점박이 같은 투명한 라인 너무 이뻐요. 몽키 마스크 가격 10,000원에 드릴게요. 요즘 몽키 마스크가 진짜 이쁘게 물들었어요. 32번 아이는 핑크 글로보솜이에요. 글로보솜에 핑크색 꽃을 피는 아이라서 핑크 글로보솜입니다. 이 핑크 글로보솜이 정말 피부 자체가 깐 달걀 피부예요. 정말 매끈하고 광나고 물광 피부가 따로 없을 만큼 얘가 피부가 정말 끝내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입술은 립밤을 바른 듯이 이렇게 입체감 있고 볼록 튀어나온 게 정말 매력적이에요. 얼굴 자체 정말 이쁘죠? 그리고 탈피하면 2두예요. 그래서 4두 되는 거예요. 이거 큰 포트입니다. 이 핑크 글로보섬은 가격 20,000원에 드릴게요.
33번 아이는 파가의 콩카스입니다. 파가의 중에 소형종으로 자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되게 뽀록뽀록 나오는 게 특징이고요. 곳곳에 이렇게 얼굴들이 뽀록뽀록 나오고 한두에서 보통 3두 정도, 2두에서 3두 정도 배분해요. 그리고 입술 라인 핑크빛으로 너무 예쁘죠. 그리고 점박이도 피멍들듯이 물드는 아이예요. 이쪽으로 치우쳐 있는데 가을에 다시 이렇게 가운데로 분갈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서 너무 치우쳐 있네요. <laughs> 예쁘죠? 동글동글 콩알인데 입술을 또 그려가지고. 파가의 콩가스는 가격 15,000원에 드릴게요. 옆라인 이렇게 보랏빛으로 물들어요. 34번 아이는 대형 파가에 정말 빵떡같이 동글동글한 얼굴에 입술 라인은 지금 살짝 물들었는데 여기서 완전 보랏빛으로 진하게 물듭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좋아서 또 확인해 드릴게요. 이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거의 여기 끝이 안 맞춰져서 3cm 조금 안 되는 사이즈예요. 그쵸? 사이즈 좋아요. 두툼해요. 이렇게. 어쩜 이렇게 동글동글할까요? 입술을 쭉 내밀었어요. 옆라인 보랏빛으로 물들어요. 또 이쁘게. 파가에는 가격 20,000원에 드릴게요. 저희 두레식물원은 20,000원부터 배송 가능하고요. 60,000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택배비는 4,000원이고요. 코노피듐은 4,000원입니다. 우체국 택배로 보내드리고, 그리고 코노 전용 배양토는 5kg에 10,000원씩이에요. 그리고 코노 전용 배양토는 흙이라서 무게가 가서 한 박스에 택배비는 5,000원, 5,000원입니다. 그리고 주문은 문자로 넣어주세요. 요 아이 우스터 백화인데 1번으로 나온 아이가 그 정도 크기인데 제가 이거 한 2배 정도 키운 거예요. 얼굴 정말 큰 거예요. 그쵸? 너무 이쁘게 물들었죠? 우스터 백화 요즘 너무 이뻐요. 얘도 이제 막 터지고 있어요. 난리 났어요. 그리고 보시면 이 아이 필란시가 요즘 이렇게 이쁘게 물들더라고요. 너무 이쁘죠? 얘도 터졌네요. 색감 너무 이뻐가지고 자꾸 눈에 가요. 눈이 가고 막 자꾸 만지고 싶어요. 되게 말캉말캉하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홍무늬도 요즘 이쁘게 물들었어요. 너무 이쁘죠? 옆라인 색감 진짜 이뻐요. 그리고 세리시아넘. 제가 세리시아넘이 많아가지고 곳곳에 여러 개 있거든요. 얘도 동글동글하고 정말 향이 정말 좋아요. 이쪽에 또 세리시아넘도 있어요. 그래서 무늬가 조금씩 달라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코노피디움 행복하게 키우시고요. 감사합니다.